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유한양행 같이 한번 분석해 볼 거고요. 자, 우선 오늘은 뭐 시장이 전체적으로 회복을 하고 있으니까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반등을 하고 있죠. 다만 이제 아쉬운 건 오늘 수급을 봤을 때 분명히 코스피도 올라가고 있고 코스닥도 올라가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주체 외국인들의 매수세는 여전히 안 들어오고 있다. 사실상 오늘 반등을 하고 있는 것도 개인들의 수급이랑 투신, 연기금의 매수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 건데 이것도 사실은 뭐 적극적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외국인들이 오늘 뭐 매도를 진짜 조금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여전히 그냥 많이 팔고 있거든요. 다만 이제 어제에 비해서는 확실하게 매도세가 감소를 하니까 반등을 하고 있는 거지, 뭐 외국인이 주도해서 기관이 주도해서 시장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메이저들이 덜 팔면서 투신 연기금이 매수하고 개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니까 약간의 반등을 하고 있다. 이 정도로 일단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앞으로 방향성을 잡을 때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게 뭐였냐면 다시 한번 240일 이평선을 탈환을 하고 주가가 위로 안착을 해야 돼요. 지금 제 화면에 보시면 이 검정 색깔 선이 240일 장기 이평선이거든요. 이미 뭐 60일 선이나 120일 이평선은 이탈이 다 나왔고 사실상 지금 이평선에 뭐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할 만한 움직임이 전혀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씩 차근차근 돌파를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장기 이평선입니다. 이번에 240일 이평선이 언제 깨졌냐면 2023년도 10월, 자, 이때 검정 색깔 이평선을 약간 깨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온 걸 제외하면은 작년도 그랬지만 한 번도 이 선을 깬 적이 없었어요. 근데 이게 이번에 깨진 거거든요. 뭐 역대급 하락장이 나왔고 뭐 지금 증시가 안 좋으니까 내려가는 거 다 이해합니다. 그러면요, 이 하락장이 끝났을 때 빠르게 주가가 회복을 해서 여기 위로 올라와야 돼요. 지금 그러려면 검정 색깔 이평선이 얼마냐면 대략 11만 1,000원 정도? 이 라인대 위로 빨리 올라와서 주가가 다시 한번 이 저점 라인을 지켜주고 횡보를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슬금슬금 주가가 반등을 할 거고, 만약에 이 장기 이평선을 빠르게 회복해주지 못한다면 조금 더 밑에서 횡보를 오랫동안 하겠죠. 근데 밑에서 횡보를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사람들의 투자 심리가 꺾입니다. 그렇게 되면 기존에 보유하시던 분들도 아, 얘가 지금 움직임이 안 좋으니까 내가 그냥 빠르게 정리를 해야겠다, 뭐 이런 실망 매물도 나올 수 있고, 또 만약에 이런 실망 매물이 겹치게 되면 패닉 셀로 이어질 수도 있고, 패닉 셀이 나올 때 신용 물량도 반대 매매로 나오면서 밑에 깔려있는 480일 이평선까지 터치하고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움직임을 가장 주목을 해야 될 게 빠르게 11만 1,500원을 회복해 주는 거, 이게 가장 최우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있습니다.
자, 우리 주식에는 기본적인 이론 중에서 저항, 그 다음에 지지가 있죠. 보통 이제 저항이라고 하면은 주가가 올라갈 때 사람들의 매도세가 강해지면서 쉽게 돌파를 하지 못할 때, 그때 보통 저항이라는 단어를 쓰고, 그 다음 지지 같은 경우는 반대죠. 주가가 계속 내려가는데 밑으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사람들의 매수 심리가 강해지면서 주가가 하락이 나오지 않고 버틸 때, 그때 지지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근데 유한양행은 잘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차트를 볼 때 작년 10월에 16만 6,900원이라는 고점을 달성하고 나서 이렇게 빠졌거든요. 급격하게 주가가 빠지다가 저점을 잡았을 때가 얼마냐면 제가 방금 얘기한 11만 1,500원이에요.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 여기 선을 쭉 그어보면 주가가 쌍바닥을 만들고 반등이 나왔던 그 라인이랑 정확하게 일치하죠. 자, 그럼 원래 이 자리는 어떤 자리였어요? 지지받는 라인이었어요. 근데 이 라인을 깨면서 내려갔죠. 그럼 지지가 뭘로 바뀌냐면 저항으로 바뀝니다. 저항으로. 그래서 얘가 만약에 반등할 때 위에서 딱 걸린다? 그럼 밑에서 박스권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단기간에 투심이 회복되고 위로 올라와서 위에서 라인을 만들어야지만 유한양행 같은 경우로 다시 한번 반등을 모색할 수 있다. 근데 만약에 주가가 위로 올라오지 못하고 만약에 하방으로 가요. 그러면 95,000원부터 10만원 사이에 눌림목을 만들고 아예 그냥 한번 밑으로 뺐다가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유한양행 타점 보실 분들도 지금은 솔직하게 얘기하면요, 정말 애매한 자리예요. 종목의 방향성이 100% 명확하게 나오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충분한 기간적인 조정이 나와서 이평선이 수렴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진짜 말 그대로 올라갈 가능성 내려갈 가능성 반반이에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무턱대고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봐요. 올라가면 다행이죠. 올라가면 저점 잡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하방으로 가봐요. 내가 중간에 한번 비중을 태웠기 때문에 주가가 내려가게 되면은 손실 금액은 커지고 막상 내려왔을 때는 밑에서 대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일단은 관망을 하면서 종목의 방향성이 잡혔을 때, 시장이 조금 안정화가 됐을 때, 관세에 대한 이슈가 잠잠해졌을 때, 그리고 나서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를. 이게 우리 주식 초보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인데, 내가 추가 매수를 할 때 무턱대고 주가가 싸다고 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조금 더 비싸게 잡는 일이 있어도 종목의 추세가 완벽하게 상방으로 전환이 됐을 때 그때 하셔야 돼요. 그게 아니면 그냥 아예 밑으로 한 번 더 내려갔을 때, 말도 안 되는 장기 이평선, 이거 보라 색깔 선 여러분들 481선이에요. 481선. 2년선입니다. 2년선. 이 라인이 지금 깨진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아예 그냥 이 자리까지 왔을 때 하던가, 아니면 아예 상방으로 갔을 때, 위에 올라왔을 때 하던가, 둘 중 하나로 대응을 하셔야지 지금은 굉장히 애매한 자리다. 그래서 우리 유한양행 주주분들이 지금 추가 매수 관점으로 보고 있다면 제가 했던 얘기 꼭 기억하시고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할까에 대한 방향성 확실하게 잡고 나서 대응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혹시나 혼자 대응하는 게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가 연락처 하나 띄워놨는데 제 개인 번호거든요. 7775번에 8354 번호로 유한이라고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매매하는 타점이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문자 드릴 거고요. 뭐 돈 받고 보내는 거 아니고 전부 다 무료고요. 그냥 구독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면 되니까 혹시나 타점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종목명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실제로 제가 지금 이 지표를 갖고 매매를 어떤 식으로 구독자분들과 하고 있는지 간단한 예시 하나만 좀 보여드리고 오늘 내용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제가 이제 타점을 어디에서 잡냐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타점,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도 타점이라고 확인을 하고 이에 맞는 대응을 하거든요. 자, 이걸 갖고 우리가 한화오션 종목을 매매했을 때, 자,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땐 뭘까요? 바로 매수 타점이에요. 자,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그리고 아직까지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가 아닌 홀딩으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매번 유튜브를 찾아보고 유튜브 찾아서 영상 확인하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때는 늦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세력 타점이 나오면은 먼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지금 이거 타점 나왔을 때가 언제였냐면 12월 20일 금요일이었거든요. 이거 타점 보내기 전에 영상 찍었었고 실제로 주가는 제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흘러갔거든요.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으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검증을 좀 해드릴게요. 제가 12월 19일자에 올렸었던 한화오션 영상입니다. 자, 우리 바쁘니까 유튜브 자막 켜놓고 어떤 내용인지만 볼게요. 자, 이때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 상태에 있고 다른 기업들이랑 키 맞추기 과정을 통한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32,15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목표가는 얼마였냐면 다른 영상을 보시면 알 건데 12월 17일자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밑에 있는 매물대 소화만 하게 되면 얼마까지 공짜라고요? 73,000원까지 공짜라고요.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얼마예요? 32,450원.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실제로 제가 문자를 발송할 때 쓰는 문자바다 사이트 전송 내역인데요. 자, 개인 고객 주식 명사수 확인하시고요. 자, 전송 내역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발송 일자를 보시면 12월 20일 12시 30분. 자, 보통 우리 직장인분들도 뭐 11시 30분부터 1시까지, 뭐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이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일 때문에 바쁘더라도 점심시간대에는 휴대폰 한번 확인하고 이대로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이때 한화오션 매수가 34,000원에 목표가 73,000원. 방송에서 했던 얘기 그대로 제가 타점 잡아드렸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7775번에 8354, 위에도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보내드렸고, 실제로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때가 언제냐면 12월 20일 금요일 세력 타점 매수가 33,400원에 나왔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내용을 문자로 드립니다. 대신에 제가 이런 걸 보내드리는 대가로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걸 요구하는 게 전혀 아니에요. 제 유튜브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보답의 의미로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자, 구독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7775번에 8354 번호로 종목명 같이 작성해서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면 SK하이닉스, 뭐 현대차면 현대차 확인할 수 있게끔 종목명 꼭 작성해서 남겨주시면 세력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까먹지 마시고 세력 타점 신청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끔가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야, 운 좋아서 너 이거 한 종목 맞춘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을 텐데 뭐 다른 종목도 많아요. 뭐 제가 간단하게만 보여드려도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도 노란 색깔 화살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왔죠. 나올 때마다 주가는 항상 우상향을 했고 이 내용 또한 제 유튜브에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12월 12일자에 올렸었네요. 이때도 제가 바쁘니까 자막만 켜놓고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자, 우리 12월 11일이었죠. 12월 12일이면 언제였냐면 이날이었습니다. 자, 요날 제 마우스 보이시죠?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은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무슨 타점? 매수 타점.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현대로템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밑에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여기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주가는 신고가를 만들었죠. 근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자, 우리 유튜브 영상 보시면 1월 3일자에 찍었던 제 영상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이날도 제가 뭐라 그랬죠? 준비를 해야 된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지금도 어떻게 보면 타점이다. 나중에 올라갔을 때 뒤늦게 들어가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현대로템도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상 챙겨보고 내가 궁금한 종목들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확인하고 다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거예요. 내가 뭐 해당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얼마나 많은 공부를 했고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직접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보려면 저렴한 자리에 들어가고 비싼 자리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세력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매도 신호 같은 경우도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알테오젠 종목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종목은 이제 추세가 오랫동안 유지됐던 종목이고 세력들이 분할로 익절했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밑에서부터 보시면 노란 색깔 화살표 나오는 구간에선 매집의 신호고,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는 데선 세력들이 50% 이상 물량을 파는 자리예요. 자, 밑에서 사고 올라가니까 위에선 팝니다. 파니까 떨어지죠. 근데 다시 한번 매집을 하죠. 그리고 올라가니까 위에서 팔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알테오젠 종목은 아마도 다시 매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상향하고 쌍봉 혹은 그 이상 추가 상승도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운전하는지 우리가 파악하고 매매를 하면은 내가 그냥 혼자서 대충 사고 팔고 하는 것보단 훨씬 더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오늘 우연한 계기로 제 영상을 처음 보신 시청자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턴 제 구독자가 되시고 저한테 세력 타점을 받아가시면 조금 더 좋은 매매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시간 내셔서 세력 타점 신청 꼭 하시고요. 그리고 주의사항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저한테 이제 매일매일 세력 타점 신청하시는 분들이 100분이 넘어가요. 100분이. 근데 구독자는 100명씩 안 늘어납니다. 이 말이 뭐예요? 구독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세력 타점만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같은 건 뭐 복잡한 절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뭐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께서 손가락 몇 번 눌러주시면 되는데 세력 타점 신청하기 전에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하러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유한양행 넘어와서 내용 한번 정리해보면요. 일단은 앞에서 뭐 시장 움직임 간단하게 말씀드렸고, 그 다음 또 타점을 위에서 잡을지 밑에서 잡을지 이 두 가지 시나리오 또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표를 갖고 우리가 대입을 해보면 지금 이 노란 색깔 화살표는 결국에는 세력의 매집이거든요. 얘네가 돈을 써서 물량을 확보를 했고, 확보를 했으면 그 목적이 있겠죠. 이 박스권에서 여기 고점 먹으려고 끽해봐야 15%인데 15% 먹겠다고 9천억의 자금을 쓴다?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이 횡보 라인 자체가 하나의 매집이에요. 근데 매집하는 과정에서 말도 안 되는 하락장이 나왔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급락을 했기 때문에 박스권 자리를 잠깐 깼다가 회복하는 과정이 있는 건데, 이 과정이 앞으로 두 가지 흐름으로 나온다. 빠르게 지지라인 위로 올라올지 아니면 아예 그냥 한 번 더 밑으로 뺐다가 올릴지, 이 방향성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도 어쨌든 유한양행이 지금 모멘텀이 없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 나올 만한 재료 많잖아요. 결국에는 세력들도 매집을 했으면 물량을 정리하기 위한 파동이 나올 겁니다. 다만 이제 그 시기가 언제가 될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매집된 물량이 있고 그 물량이 아직까지 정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주가가 상방으로 간다. 이렇게 일단 큰 그림 보시고요. 그 안에서 나오는 작은 타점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처럼 방송을 통해서도 여러 가지 내용들 말씀드리고 또 문자 남겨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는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 아직까지 타점 신청 안 하신 분들이 있으면 지금이라도 유한이라고 까먹지 마시고 종목명 남겨주시고요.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라 영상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